정말 무식하게 정말 세상이 어떻게 천지개벽이 되는지도 모르고 살았구나.
재래종 이게 가시박 덩굴의 뿌리입니다. 이거 뽑기도 쉽고 이게 뿌리면 깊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건 뿌리채 뽑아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번식하고 있는 가시박 덩굴이 재래종 식물을 광합성 작용을 막아서 완전히 고사시키고 있다고 해서 피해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선 이 교란식물을 우리 주민자치회 위원회가 솔선수범하고, 다음에는 주민들도 함께 참석을 해서 참가를 해서 이 교란식물을 저희가 퇴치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주 여러분들 저 고생 많으셨습니다.